이제 오늘 DRI에 대해서 이야기 나눌 건데 고우님 세 번째 출연이실 거예요. 근데 그 전에도 아마 한 번씩 계속 언급을 하셨거든요. 그렇지만 이제 우리는 또 항상 망각의 동물인 관계로 잘 기억이 안 납니다. DRI 뭔지 좀 쉽게 설명을 해주세요.
철을 만들기 위해서는 철광석을 가공을 해서 우리가 아는 그 철강 제품을 만들게 되는데, 이 자연 상태의 철광석은 산화철로 존재를 해요. 산소가 이렇게 붙어 있는 그런 모양인데, 이 산소를 떼어내는 환원 과정을 거친 그 철을 직접 환원철, Direct Reduced Iron, DRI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이걸 어떻게 쉽게 설명드릴까 생각을 해봤는데, 밀키트 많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밀키트 딱 열어보면 반조리 식재료들이 있잖아요. 이제 그런 성격의 철강 원자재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가지고 전기로에 탁 녹여가지고 이제 후처리를 탁탁탁 하면 철강 제품이 나오는, 이제 그 상태로 만들어질 수 있는 원재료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밀키트 생각하셨네요. 저는 흙당근이냐 세척당근이냐 이 생각했는데.
아, 흑당근, 세척당근,
네. 뭐 그렇게 진지하게 생각하지 말아주세요. 제가 그렇게.
<laughs> 네.
<laughs> 그러면 이제 그 DRI를 만드는 방법에 따라서 이게 또 종류가 나뉘잖아요. 그 부분도 좀 설명을 해주세요.
아, 네. 그래서 이 환원철을 만들려면 환원제가 투입이 되어야 되거든요. 현재 기술에서 쓰이고 있는 환원제가 총 3개예요. 석탄, 가스, 그리고 수소. 이렇게 세 가지인데, 석탄 DRI 같은 경우에는 1톤을 만들면 한 1.9톤 CO2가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1톤을 만들면 거의 2배 가까이 탄소 배출량이 배출이 되고, 가스로 만들면 한 0.75?
약 절반.
깨끗해지긴 하죠. 네. 그리고 수소 같은 경우는 그린 수소로 만들었다는 가정하에 거의 0에 수렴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에 넥스트에서 발표를 한 그 이슈페이퍼의 제목에 그린 DRI라는 용어가 나오는데, 사실 이 그린 DRI를 어디까지 봐야 할 거냐, 누구도 유권적으로 정해준 적은 없었지만, 현재 기술로 우선 만들어지는 DRI 중에 그나마 상대적으로 깨끗하다고 볼 수 있는 가스 DRI 그리고 수소 DRI까지를 저희는 그린 DRI 범주 보고 이번 paper를 썼습니다.